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첫 번째 사회 디딤 영상입니다. 사회 첫 번째 시간은 일 단원의 내용을 쭉 살펴보고 어떤 활동을 하도록 할 건데요. 지금부터 선생님의 영상을 잘 보고 어떤 활동을 할 것인지 여러분 머릿속에도 정리를 좀 해보고 오세요. 여러분, 일 단원은 환경에 따라 다른 삶의 모습이라는 단원이고요. 거기에는 소단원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소단원은 우리 고장의 환경과 생활 모습이라는 소단원이고요. 두 번째는 환경에 따른 의식주 생활 모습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가장 많이 나온 단어가 당연히 대단원부터 해서 계속 환경이란 단어가 나오는데, 이 환경이란 단어를 또 검색해서 쳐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선생님이 인터넷 검색을 했어요. 그러면 생물에게 직접 또는 간접으로 영향을 주는 자연적 조건이나 사회적 상황. 네, 여기에서 보면 앞으로 이 다음 시간에 공부하도록 할 건데요. 자연적 조건이란 말도 나오고 사회적 상황이란 말도 나오는데, 네, 일단은 뭐 신경 안 써도 됩니다. 다음에 우리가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생활하는 주위의, 주위의 상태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네요. 여러분 환경이란 말을 많이 들어보았죠? 그래서 이거에 따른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한 내용이 이 단원에서 공부할 내용입니다. 네, 그럼 여기 어, 각 고장에 있는 축제들을 소개하는 자료가 여기 있습니다. 각 포스터들인데요. 여러분 올해 얼마 전까지 해서 있었죠? 물빛 축제, 여기 순천만 국가정원 일대에서 있었는데 여러분 혹시 가서 살펴봤었나요? 자, 이거는 우리 순천에서 있었던 그런 축제였고요. 여기 보면 선생님도 아직 가보지 못했는데 이 빙어 축제 가서 직접적으로 얼음 낚시를 해서 빙어를 잡는 그런 축제예요. 그래서 글씨가 작지만 화면을 잠깐 멈춰놓고 살펴보면 양평이라는 곳이 나오고요. 그 양평이 어느 정도로 추운지도 나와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는 일어나지 않는, 어, 행해지지 않는 그런 축제죠. 자, 그리고 평창 여러분 들어봤죠? 어, 올림픽이 있었던 곳인데요. 여기에서 보면 평창 송어축제 그리고 대관령 눈꽃축제 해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축제들이 각 고장마다 있는데 고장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축제가 열린단 말이에요. 서로 다른 축제.
같은 축제가 아니라 각 고장마다 다른 축제가 열려요. 여러분들은 생각해야 되는 건 도대체 왜? 입니다. 왜 다른 축제가 열릴까? 에 대한 선생님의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디딤 영상 정리학습장에다가 간단하게 여러분들의 생각을 기록해서 옵니다. 왜 지역마다 다른 축제가 열릴까에 대한 생각 정리하기, 이것이 첫 번째 미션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그러면 이렇게 각 지역마다 각 고장마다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어, 이런 환경에 따라서 사람들의 의식주 생활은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르다면 어떻게 다를까요? 이거에 대해서도 한번 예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화면을 멈춰놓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적었다면 이어서 선생님이 새로운 질문을 여기에다가 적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우리 고장의 축제는 뭐가 있나요? 우리 고장. 음, 가장 가깝게는 여기 순천. 순천 쪽을 살펴보고 순천에서 좀 더 나아가서 더 넓은 것도 괜찮은데 일단 우리 순천 지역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순천에서 열리는 축제는 무엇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고 여러분들이 그 중에서 가본 축제는 무엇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땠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물론 우리 고장이 아닌 곳에서 생긴 축제도 이건 괜찮습니다. 꼭 우리 지역에서만 있는 축제에만 가봤던 경험 말고요. 다른 지역 축제도 가본 경험을 여러분들이 떠올려서 간단하게 메모를 해가지고 오세요. 어떤 축제를 갖고 어떤 느낌이었는지까지 메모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우리는 수업 시간에 일 단원에 있는 내용들, 어, 책과 여러분들이 받은 생태수도 순천이라는 사회과 탐구 요 교재를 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쭉 살펴보고 여러, 여러분들이 떠오르는 것을 우리가 연습했던 마인드맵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한 생각 그물 말고요. 마인드맵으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쭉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회 시간에 만나요. 안녕.